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모인 불완전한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저희 교회에 방문한 부부께서 몇 개월 출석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교회에 등록하기로 결심하신 듯해서 제가 그분들이 일하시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를 방문하시게 된 계기와 이전 교회를 떠나시게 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경험한 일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교회의 성숙지 못한 모습과 그 속에서 상처를 입고 힘들어했던 시간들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황을 모두 듣고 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하지만 먼저 섬기셨던 교회에서의 불만족함과 실망스러운 모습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습니다. 이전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목회자를 통해 경험한 불편했던 부분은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만일 저희 교회에서 이와 같은 허물을 다시 발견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며 여쭈어 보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완전하지만 그를 바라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 컴퓨터에 문제가 있어서 전자상가에 수리차 방문하게 되었던 때의 일이었습니다. 차를 주차장에 주차시키려는데 앞서 수리를 마치고 나오시는 듯한 아들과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사십 인치 이상 되어 보이는 티비 모니터를 조심스럽게 가져오셔서 차에 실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티비를 차에 싣기 전 잠시 바닥에 놓고 차문을 열고 계셨는데 그만 옆에 주차되었던 차량 한 대가 이를 미처 발견하지 못한 채 나오다가 티비에 충격을 주었고 티비는 화면 쪽으로 넘어지면서 앞부분이 파손된 것입니다. 이제 막 수리를 마치고 나가려는 분, 그리고 수리를 위해 방문했던 차주가 밖에 나와 멍하니 서로를 바라보며 한참 동안 말이 없으셨습니다. 교회는 이와 같지 않습니까? 구원과 소망의 주님이 절대 필요해서 그분을 만나고 예배하며 기뻐하면서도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허물과 불완전한 모습 때문에 본의 아니게 상처를 주고 불쾌감을 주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예수님은 왜 이런 결과들을 아시면서도 굳이 교회를 세우시게 하려 하실까요? 우리는 결코 스스로 깨닫지 못합니다. 스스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불완전한 모습을 책을 통해서만 다 알 수 없습니다. 자신처럼 실수와 허물 가득한 불완전한 동료, 이웃, 성도들과의 관계를 통해 내가 얼마나 한심하고 미약한 존재인지를 알게 됩니다.
상대의 크고 작은 허물과 실수에 분노하고 있는 나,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지 못하고 떠벌리고 있는 옹졸한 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나를 품어주셨듯이 그들을 품어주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나를 발견하고 주님의 사랑과 멀리 떨어져 있는 내 실체를 보면서 그렇게 그렇게 우리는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교회, 완전한 주님의 몸이지만 우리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완전한 복음, 완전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그 교훈을 교회와 이웃에게 적용하고 실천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습을 불평하기보다 감싸주세요. 교회의 성숙지 못한 모습에 실망스러워하며 내게 맞을 만한 교회를 찾기보다 그 교회를 주님이 사랑하시듯 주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바라볼 수 있는 마음 부어주시도록 기도합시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은 지체로 모인 불완전한 우리가 어린아이의 일을 벗고 완전하신 주님 닮아가는 과정을 보며 영광 받으십니다.